대학 졸업장만 있으면 취직할 수 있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AI의 공습이 전 세계 노동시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글로벌 HR 플랫폼 딜과 IDC의 조사 결과 전 세계 기업의 70%가 이미 AI를 실제 업무에 전면 배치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기업 리더 91%가 AI로 인해 직무가 바뀌었거나 일자리가 재편되고 있다고 답했다는 겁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응답 기업의 66%가 신입 채용을 줄이겠다고 밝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업들은 어떤 인재를 원할까요? 과거의 기준이었던 명문대 학위와 스펙은 빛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 자리를 채운 건 바로 AI 유창성입니다. AI를 얼마나 능숙하게 다루는가. 이것이 새로운 인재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딜 플랫폼 데이터에 따르면 AI 관련 직무 공고는 40% 증가했고 AI 직함이 포함된 일자리는 2023년 이후 3배나 늘었습니다. 닉 카티노, 딜 글로벌 정책 총괄은 학위보다는 AI 기술과 지식, 실무 경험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부트캠프나 실무를 통해 AI 유창성을 갖춘 것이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AI를 사용하지 않으면 뒤처진다. 읽기, 쓰기, 파워포인트처럼 AI 활용 능력도 이제 기본 소양이 되어야 합니다. AI 인재에 대한 수요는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 기업들은 AI 숙련 인재를 확보하기 위해 일반 직원 대비 50% 이상의 연봉 프리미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국만 봐도 기업의 68%가 AI 인재에게 25% 이상 높은 연봉을 줄 수 있다고 답했으며 또 25%의 기업은 무려 50%더 높은 연봉을 줄 의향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AI native 직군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AI 튜터, AI 트레이너, 프롬프트 엔지니어, 그리고 AI 사서, AI 라이브러리언까지. 5년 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직업들이 지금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면 우리의 일자리는 모두 사라질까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직업은 사라지기보다 변화할 것이다. 과거 용광로 노동자나 암실 사진사가 사라진 것처럼 직업의 형태는 바뀌지만 인간의 경험, 관계, 창의성은 AI로 대체할 수 없습니다. 기자의 경험, 인간관계, 개인 브랜드는 복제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만나 맺는 네트워크, 이런 인간적 연결은 AI로 대체 불가능합니다. AI에게 단순 업무를 맡기고 인간은 더 복잡하고 창의적인 고부가가치 업무에 집중하는 것. 이것이 AI 시대의 생존 전략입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AI 도구를 매일 사용하세요. 챗 GPT, 제미나이 같은 도구로 실무 경험을 쌓으세요. 둘째, AI 관련 교육과 부트캠프에 투자하세요. 학위보다 실전 경험이 중요합니다. 셋째, 기업의 3분의 2가 직원 AI 교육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회사도 확인해 보세요.
AI 시대, 대학 간판이 아니라 AI 유창성으로 승부하세요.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당신은 준비되었나요?